1118번 문제 풀어볼 건데, 1118번은 우리가 사실 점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라고 부르는 녀석의 정의에 대한 설명인 것 같아. 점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라는 거는 반드시 최단 거리를 우리가 거리라고 부를 겁니다 라고 하는 거야. 다른 명칭으로는 얘가 아닌 또 다른 뭔가를 나타낼 수 있지만 점에서부터의 직선 거리는 반드시 최단 거리, 수직 거리를 이제 찾아보자 이런 얘기가 되거든. 근데 지금 문제를 봐봐. 직선 L 위를 움직이는 점이 있대. 뭐 직선 L은 아직 안 찾았는데 그 위에 P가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대요. 그때 AP 사이의 거리, 선분 AP의 길이는 이 녀석도 AP의 길이가 될 수 있고 이 녀석도 선분 AP의 길이가 될 수 있고 얘도 선분 AP의 길이가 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그런 녀석들 중에서 가장 짧은 값을 찾아보세요 라는 거는 바로 A와 P가 가질 수 있는 가장 말 그대로 최소값, 즉 A에서부터 L까지의 최단 거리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면 다른 선분들 볼 필요 없이 우리가 찾고 싶은 건 오직 빨간색입니다 라는 얘기야. 근데 이 빨간색은 뭐야? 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수직거리다 보니까 우리가 그냥 흔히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된다라고 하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 부르는 그 녀석을 구하세요라는 얘기다, 그치? 그래서 이 문제는 결국 직선의 방정식을 일반형으로 찾은 다음에 점에서부터의 거리를 구해볼래? 라는 문제로 넘어가는 거라고. 최단 거리를 우리는 거리라고 부를 거니까. 이해됐나요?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을 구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겠네? 직선 L의 방정식이 필요하겠네. 두 점의 좌표가 주어졌으니까 두 개 가지고 뭐 구하자? 기울기부터 찾아가 보자. 기울기는 x값이 얼마나 증가했어요? 4만큼 증가했고 y좌표는 2만큼 증가했어. 따라서 기울기는 2분의 1이 되니까 L의 방정식은 y는 2분의 1에 x 마이너스 2,0을 지나니까 플러스 2라고 식을 세워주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 는 2분의 1x 플러스 1이 되는데 일반형으로 필요하니까 양변을 두 배해서 우변으로 이항시킬게요. 그러면 x 마이너스 2y에 플러스 2는 0이 될 거야. 거기서부터 2, 마이너스 3까지 거리를 구하면 그냥 답이 되는 거야. 어떻게 돼? X의 계수 제곱, y의 계수 제곱해서 더해서 루트 씌워서 분모로 넣고 거리를 구하고 싶은 2, 마이너스 3이라는 점을 대입해주면 되겠다, 그치? 2 플러스 6 플러스 2의 절대값일 거예요. 따라서 루트 5분의 10이 되는데 얘는 2루트 5가 되겠네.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 이해됐죠?